까치까치 설날은.
설날은
그래서 찜으로 떡국이랑 잡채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고기를 볶아볼까요?
아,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초록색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건강 비건.
무열을 가릴 수가 없어요. 이거는 망했네. 네, 보다 못해서 제가 꼈습니다. 아, 정말 잡채 먹어보니까 음식이 좀 아니던데 뭐 레시피를 어떻게 만드신 거예요?
음식이 아니라니.
솔직히 저쪽은 인정합니다.
아니던데요?
음식이 아닌 거.
아니던데?
근데 저희는 인정할 수가 없어요.
아니 이거 더 맛있다고 했는데?
떡국이 아니신
맞아요.
고기도 아니긴 했어요.
이게 중국이면 이게 이탈리아 그런 느낌? <laughs> 그래서 지금 이제 잡채를 만들기 전에 제가 직접 껴서 레시피를 직접 받아서 좀 멀쩡하게 한번 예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쉽네요. 일단 정말 직관적으로 보이기엔 쉬운데 이 순서대로 한번 저희가 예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명절인데 명절 음식 한번 맛있게 만들어 먹어봐야죠. 네, 한번 시작해 볼까요?
파이팅!
파이팅! 일단 불을
빨리 대파 썰어주세요.
네.
길게 썰어야 돼요.
길게요?
네.
아.
어떻게 썼는지 한번 보겠어요.
어슷으로 길게 썰어줘. 어슷 길게, 어슷 길게.
어슷썰기? 아, 같이. 원래 그렇게 먹어.
몰라. 백종원이 길게 썰라길래. 백종원 아저씨가 길게 썰라고 했어요. 무시합니까? 백종원 아저씨 무시합니까 지금?
다 넣었어 그걸 또?
와 잠깐, 아 잠깐만, 이거 썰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가열이 안 됐어. 가열이 안 됐어.
아니 여기 왜 손이 커 이 사람은?
아니 이거 뭐야, 어딨어?
이 사람 손이 크네.
아, 방심했어. <laughs>
빌런이 있네, 빌런이.
좀 잘잘하게 그거는 좀 길쭉 자잘? 뭐라고 해야 되지?
짜장? 이 정도?
이게 아, 버섯 좋아하세요?
어우 나 환장하지. 내 목이버섯 또 환장하거든.
아,
아 탕수육 목이버섯 먹으려고 먹은 거지.
아,
다 넣어.
가방끈이 기시다. 인정합니다.
맛있어요.
뭐
하고 야채도 볶아주세요.
고기 기름을 버린 다음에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고기 기름에다 그래?
고기 기름에 하면 더 맛있는 거야. 아, 한번 닦으랬어. 백종원 선생님이.
닦아야지.
우리 거의 지금 맹신하고 있어. 백종원. 아 백종원 선생님. 다 같이 넣어서 다 같이 볶자.
그래, 네.
다시 넣어 그냥.
소스 바로.
야, 간장 좀 쭉 넣을까?
간장은 여기서 버무릴 때 넣는 거 아니야?
버무릴 때? 아니 지금 미리 넣어도
버무릴 때 넣어.
백종원 선생님은 안 넣던데.
되지 않아?
버무릴 때 넣어.
알았어, 알았어.
백종원 선생님께서는 배우고 버무릴 때 넣어.
버무릴 때? 알았어, 알았어.
냄새가 나.
네, 향은 좋네요.
중국 당면에다가 잡채를 먹어봤어?
아니요.
어떨 것 같은데?
맛있을 것 같은데 의외로.
아, 믿어요, 믿어요. 우리 백종원 아저씨.
하던 대로 이제
<laughs> 바꿀까? 나 이거 튀길까 그냥?
여기다가 이제
어, 그런 상스럽네.
기름 좀 두르고 다시 야채 올리고 고기 올리고 면 넣는 거 아니야?
숙주는 안 넣어.
숙주는 이제 볶을 때 넣고 숙주는 안 먹지 않아?
안 넣나?
볶아도 되긴 하지.
근데 슬쩍 한번 볼까?
아, 왜 마른 거 슬쩍 볶아보자.
어.
1번 했어, 2번 했어, 3번 했어, 4번 했어. 이제 5번을 하면 돼. 재료를 다 넣고 섞기. 그러면 다 같이 한번 여기 쓱쓱 해봐. 쓱쓱 한번 해봐.
아?
자, 그러면
어, 는데.
는데?
그렇게 하자. 중국 당면을 담당 여기 너가 하고, 여기서는
아, 네.
양념을 우리가 양념을 하고.
여기 담당을 해서 얼마큼 나올까 이거?
양조간장 2큰술이요.
오케이, 두 큰술 넣을게.
또 뭐 넣어야 되지? 참기름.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참기름. 참기름 한 큰술.
다진 마늘은 크게 하나? 아니, 오! 아니 참기름!
아니.
어이, 이거 경쟁이 아니야. 왜
아니, 다진 마늘 가져가는 줄 알았죠.
아니, 자연스럽게 참기름을 뒤로 빼네. 가져가려고 하니까.
Too much한데 뭔가? 이게 마라탕이 짠 이유가 있어요. 마라탕에 토마토 스튜 맛이 나고 그런 마늘이 좀 많이 들어갔잖아.
후추.
후추는 얼마나 넣어요?
왜?
불안해. 아니, 아 그래도 먹을 수 있게 만드시자 우리.
왜? 한국인은 마늘이지. 한국인 아니야? 설탕, 설탕. 맞아. 그 단짠단짠 해야 돼 원래.
설탕 한 큰술이요.
후추는 계속 넣어요?
아, 들어봐.
설탕 들어가요?
단짠단짠하게 먹어야 돼.
소금은 안 넣어도 돼요?
소금은 간이 맛보고 보통 간장으로 많이 간을 하니까.
간장이라서.
아, 그렇구나. 아니, 너무 허여멀건하긴 하다. 간장을 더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그러면 짜지지 않을까?
아니야. 이미 애초에 내가 돼지고기에 간을 했잖아.
어, 언니 너무 <laughs> 많이 준 거 같은데?
지금 한번 먹어보자.
너무 많아?
먹어봐.
이거 넣어도 돼요?
한 큰술이요.
맛이라는 게 생겼어요.
야, 이거 짭조름하니 이거 밥 반찬이다 이거.
밥 반찬?
밥 반찬이다.
밥 반찬, 명절 반찬. 자, 저희가 레시피대로 만든 결과 생각보다 많이 예쁜 잡채들이 완성됐습니다. 비주얼은 합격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주얼은
이게 일반 당면으로 만든 잡채고, 이게 이제 중국 당면으로 만든 잡채고.
셀프 돌리기로 구성을 해봤는데 한번 한 입씩 한번 먹어볼까요? 무슨 맛인지.
그러니까 이게 신기하긴 해.
중국 당면도 생각보다 좋은 아이디어였어.
며칠 지난 할머니가 만든 약간 잡채 맛?
며칠 지난.
면만 먹은 결과 아무 맛도 안 나요.
마늘 맛뿐이 안 나네.
야, 여기보다 여기 마늘 더 들어갔어. <laughs>
근데 맛있다.
근데 진짜 먹을만하다.
이게 중국 당면이 표면이 좀 넓으니까 당면에는 그 간이 안 배는데 여기는 그 야채들에는 좀 마늘향 때문에 이게 좀 약간 좀 세다고 느껴질 정도로 간이 조금 맞춰져 있다. 야, 이거 맛반찬이다.
이거 맛반찬이다.
다들 식사를.
<laughs> 맛있네.
맛있네요.
저희가 좀 배고팠어요.
이거 한번 먹어볼까? 너 어땠는데?
되게 맛있어요.
솔직히 말해.
네.
저기도 맛있죠.
안 먹어봐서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갑자기 왜 배틀하려고 그러세요? 같이 만들었잖아요, 저희.
맞아요.
확실한 건 제가 수혈되자마자 맛이 있어진 걸 보면 종원이 형님과 저의 콜라보 정말 감사합니다.
백경훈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 난 종원이 형이 누군가 <laughs> 혼자 생각했어.
무슨 누구지?
저 존경하는 사람들 다 형이라 부르거든요.
아, 존경하는구나.
솔직히 인정?
인정. 중국 당면으로 하니까 간이 안 배네요.
맞아.
이거지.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아까 떡국이랑 표정이 많이 다르신데요?
네, 떡국 먹을 때는 웃음이 안 나오더라고요. 이게 헛웃음? 그런 거였는데.
그럼 곧 이제 설날인데
네.
집 가서 이제 본인들이 잡채하나요 그러면?
아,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확실해요?
네.
그리고 온 친척들에게 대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요. 떡국도 할 수 있어요.
그건
그쵸?
네.
하지 마세요.
당연히죠.
그건 하지 마세요.
가족 싸움 나.
<laughs> 그건 아닌 것 같아.
이렇게 명절 음식 맛있게 해주시던 우리 어머니, 할머니 너무 감사드리고,
다 같이 한번 볼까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많이
많이 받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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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마지막 영상이었습니다.
보고 싶을 거예요.